전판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판 교육을 몇 번을 과거에 했었는데 이번만큼 내가 많이 고민하고 많이 준비했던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몰랐어. 정말 몰랐는데 여기 와서 설정 실장님 만나서 이야기 들은 거, 또 동탄에 가서 찰리 부점장 이야기 말 듣고, 또 거기에 있는 점장 유림 점장님 말 듣고, 내가 그때 한 말이 지금까지 쓰고 있다라는 말에 나조차도 굉장히 놀랐어요. 정말로. 그 사람들한테 내가 전판 교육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아, 우리 직원들한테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가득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때보다 나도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어떤 말을 할 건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전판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너무 뜬금없는 소리기도 한데, 고객을 맞이해서 나갈 때 디자인 선생님은 명함을 드립니다. 명함을 드릴 때 언제 드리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 아십니까? 언제 드려야 되는지, 어느 타이밍에 드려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맞습니까? 수지? 어느 타임에 드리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음, 나가시기 전에?
나가시기 전에. 물론 나가시기 전에. 물론. 명함을 주는 타이밍은 가장 좋은 거는 고객이 지갑을 빼서 카드 결제를 하고 있을 때, 뚜둑뚜둑뚜둑 올라가고 있을 때, 그때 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왜? 지갑이 열어있는 상태에서 내가 명함을 주면 그 명함은 예의상 그 사람 지갑으로 들어가요. 예의상. 그런데 지갑 다 넣고 핸드백 다 넣는데 명함을 딱 주면 아, 예 가지고 명함 가방 있는 데다가 그냥 대충 쑤셔넣고 말아요. 이해가죠? 그 잠깐의 타이밍인데도 불구하고 그 타이밍에 준 게 우리 명함이 보관이 돼야 돼. 근데 그 타이밍에 줘야만이 고객은 다음에 맞다, 그 선생님 명함이 있었지라고 찾게 된다라는 거예요. 나갈 때 주는 게 아니라 그 타이밍 때. 또 쓸데없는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 제 지갑에 얼마가 있을까요? 얼마 있을 것 같아요? 동생? 내 지갑에 얼마 있을까요?
23만 원 정도.
23만 원. 수강생은?
3만 원. 너무 심했다. 너무 심했다. 제 지갑을 봤어요. 얼마 있는지. 현금이 8만 얼마 있더라고. 지금 내가 이렇게 물어본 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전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두 가지입니다. 어느 타이밍에 고객한테 권할 것인가. 그리고 어느 타이밍에, 아니, 어느 타이밍에 권할 것인가. 그리고 고객의 지갑을 예측하지 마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결론, 서론을 막 처음에 띄었으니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전판은 제일 중요한 시점은 어느 시점에 이 고객한테 다가갈 것인가. 느낌이 안 오죠. 고객의 머리를 자릅니다. 점장님이 머리도 자르라 그랬고, 그 전판도 팔으라 그랬고 했으니까 머리 탁 자르면서 이야기합니다. 고객님, 트리트먼트 있으세요? 이야기하면 대답은 yes라고 나옵니다. 90%, 99% yes라고 답이 나와요. 고객님, 트리트먼트 뭐 사용하세요? 어디 거요? 정말 부푼 마음에 오늘 팔아야지, 오늘 교육 받았단 말이야, 오늘 팔아야지 라고 딱 시작했는데, 고객님 트리트먼트 있으세요? 예. 그러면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죠. 있다는데. 머릿속에 생각하지. 있다는데. 더 이상 할 말이. 샴푸 있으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이제 머리만 자르기 시작합니다. 안 됩니다. 그 타이밍 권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고객들 다 머리 마지막 마무리하고 제품 바르고 있는데, 고객님 제품 이거 써보시는 게 어떠세요? 라고 말을 딱 하면, 아, 예, 제가 지금 바빠서 갈게요 하고 가버려요. 이야기할 시간이 없어요. 이야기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어느 타이밍에 이야기할 것인가? 상담도 하라 그러고, 스타일 상담도 하라 그러고, 그리고 고객도 좀 친해져야 되겠고, 그래서 타이밍이 없습니다. 첫 번째, 어느 타이밍에 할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렇게 가죠. 앞으로 시술 상담을 합니다. 그 다음에 친해지시죠. 그 다음에 제품 설명을 합니다.
죄송합니다. 스페셜 쿠폰 공지라고 생각해요. 공지. 스페셜 쿠폰 공지. 그 다음에 제품. 그 다음에 다음 시술 제안. 이렇게 5가지를 합니다. 5가지. 처음에 오면 우리 시술 상담하고 연결되는 거니까, 고객님 어떤 스타일, 오늘 어떤 스타일 하고 싶으십니까? 오늘 어떤 스타일 원하십니까? 라고 상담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 선생님도 열심히 상담합니다. 아, 고객님 이런 느낌으로 가는데, 고객님 이런 느낌 원하셨는데 이 느낌에는 아, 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런 느낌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도 하겠고, 아니면 고객님 이 느낌에는 컬러가 조금 더 밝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컬 느낌은 고객님 원하시는 느낌은 되게 굵은 컬이기 때문에 디지털 펌을 하는 게 옳을 것 같고요. 거기서 컬을 색깔을 조금만 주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뭐 마지막 포인트 줄 때 지금 포인트 안 주고 중간에 포인트 준다거나, 시술 상담. 근데 고객님 오늘 시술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모발 좀 건조하니까 매니큐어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중간에 또 이야기한다거나, 한 번에 다 모든 걸 다 이 얘기를 못 한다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머리 자르면서 이제 잡다한 이야기 막 이야기를 해. 우선 일단 친해져야 돼. 같이 수다도 떨어야 돼. 그리고 그 사람들과 뭔가 친근감도 만들어지고 공감대 형성이 돼야 돼. 그런 다음에 파마할 동안도 계속 이야기해. 친해져. 놀러볼 돌아가거나 또 아니면 타이밍이 이 사람이 좀 많이 친해졌다 라고 한다 그러면, 고객님 오늘 대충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저희 이런 스페셜 쿠폰, 다이아몬드, 화이트, 그 다음에 실버 카드 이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떼기, 정말 첫 말이 떼기가 너무 힘들면 고객님 제가 공지 하나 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려요. 저희 공지 하나 드릴게요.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지를 하나 드릴게요 라고 말을 시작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야기를 하죠. 고객들은 관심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포인트는 여기까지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때 고객 옆에 다가가서 앉아야 됩니다. 우리 홈쇼핑 갔었죠. 홈쇼핑. 거기서 뭐가 주목할 만했었나요? 어떤 게 좋았어? 어떤 말을 들으니까 설득을 당했어? 동생?
네.
일단 본인이 써봤을 때 가장 효과적이어서 저도 지금도 쓰고 있어요. 뭐 이런 멘트라든지. 그러니까 일단 저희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멘트를 많이 날렸던 것 같아요.
형성 멘트.
네.
또? 스윙. 또 뭐 있었어?
뭐 한정이라는 말이나 이 시간 이 기회밖에 없다는 말이나 아니면 이 제품에 대해서 너무 좋다고보다는 기능을 더 부각시키면서 말하고 제품을 직접 그 화면에서 직접 사용하는 거, 뭐 화장품 같은 경우 직접 사용하는 거, 직접 발라본다든지 뭘 지워본다든지 자기가 직접 거기서 해본다든지.
예, 맞습니다. 그런 거 해야 됩니다. 근데 네 번째잖아요, 네 번째. 네 번째 하기까지 고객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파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본부점장님 이야기를 할게요. 우리 본부점장님 머리 딱 하시면 어떻게 하시냐면 머리 딱 하고 나서 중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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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이렇게. 맞죠? 이렇게 하고 우리 선아 선생님 보면 머리 이렇게 합니다. 머리 이렇게요. 그쵸? 그리고 우리 수정선생님은 머리 이렇게 합니다. 수정선생님은. 맞나요? 우리 철중실장님은 어떻게 하냐면 머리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잡아요. 그쵸? 맞나요?
네.
네. 왜 그럴까요? 지금 왜 이런 제스처를 보일까요? 우리 본부점장님한테 고객님, 좋습니다. 근데 오늘 매직합시다 라고 한다 그러면 본인이 싫어요 라고 할 거예요. 본인이 싫어요. 싫어요. 우리 선아 선생님한테 당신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당신 오늘 웨이브 합시다. 볼륨감 뿡 띄어가지고 합시다 라고 말을 하면 아마도 우리 선아 선생님은 옵션에 걸릴 것 같습니다. 귀가 좀 얇아서.
아이고.
근데 우리 선아 선생님이 원하는 거는 아니야. 차분한 느낌 원하고, 우리 수정 선생님한테 매직 합시다 라고 말하면 또 매직이야? 뭐 그렇지만 해야지 라고 할 거예요. 왜? 항상 이렇게 다운돼요. 지금 느낌이 잘 안 온다. 내가 무슨 말하는지 안 온다 라고 느낌이 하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하면 알 것 같아요. 그 고등학생들 화장실 딱 가가지고 볼일 보고 화장실 가서 고등학생들 딱 거울 보면서 <laughs> 그쵸? 네.
여자들.
그쵸? 예, 예.
그거 엄마들은 머리 닦으면서 머리 이렇게 잡고 자기가 모르게 행동하는 게 고객들이 원하는 걸 하고 있어요. 수정 선생님이 모르게 자기가 이렇게 한다니까? 자기 이렇게. 그거 혹시 압니까? 내가 어떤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지? 나는 에센스를 딱 바르고 손에 좀 남잖아요. 그럼 손 닦는 게 귀찮을 때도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왜 머리가 뜨니까. 머리가 뜨니까. 수정 선생님이 머리 뜨는 게 싫어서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선아 선생님은 앞으로 가 있는 게 더 예뻐 보여서 이렇게 하고 본인도 이렇게 볼륨감 있는 게 싫어해. 대신에 위에까지 누르고 싶진 않아. 밑에만 차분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렇게 해요. 우리 공부점장님은 머리 맨날 빠지고 그래. <laughs> 그러면서 위에 머리 이렇게 볼륨감을 줍니다. 이렇게. 그쵸? 맞나요? 그쵸? 아주머니를 머리를 보려면 우리 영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아줌마 머리하고 비슷한. 우리 머리 손질 어떻게 하세요? 고객들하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왔을 때 스타일 상담을 합니다. 스타일 상담을 하면서 고객님 오늘 어떤 스타일 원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 잘하나 몰라. 내가 누구한테 세바스찬한테 머리 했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한 발짝 까면서 자기가 머리를 만집니다. 손질, 그래서 손질 어떻게 하세요? 뭐 그냥 왜 이렇게. 그냥 이런, 뭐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함과 동시에 자기도 모르게 간다라는 거예요. 이 미세한 손터치 하나가 자기도 모르게 움직이는 거. 근데 우리는 그걸 잡아내야 된다라는 거지. 옹선생님한테 이렇게 딱 해놓고 머리 손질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하세요?
살짝 이렇게 넘겨가지고 살짝 뒤에.
예. 그쵸? 느끼셨습니까 방금? 지금 옹쌤이는 이렇게 흐름을 가르마를 이렇게 만들면서 위에 주물렀어요. 볼륨감을 줬다고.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게 했어. 의도적으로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예, 됐습니다. 그러면 스타일 상담하면서 이게 도움이 되겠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분하고 같이 상담을 할 때, 아, 이 사람은 볼륨감을 좋아하는구나, 볼륨감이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파악을 하게 됩니다. 이해가죠? 그러면 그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상담도 들어가야 돼요. 그치, 세호야?
네.
오늘은 또 너무 빨리 일어나서 힘들지?
예. 그런데 그런 와중에 아까 옹샘이가 이렇게 볼륨감을 딱 지었단 말이죠. 이렇게. 아까 고등학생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처럼. 걔들은 절대 여기 떠버리면 큰일 나. 이 정말 그 0.5mm만 자르면 큰일 나. 간지야 이게. 이게 간지야 이 길이가. 그래서 고객의 미세한 손터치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손자병법에 흔히 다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 그 백전백승을 고객을 알아야 됩니다. 고객을 알아야 뭐든지 우려먹을 수 있는 거야. 만약에 수정선생님한테 본인은 이렇게부터 누르는데 볼륨 바스를 딱 갖다 준다. 머리가 매직 오늘 이제 뭐 타당하게 주는 거지. 내가 내 생각하기에는 오늘 매직했으니까 아무래도 좀 볼륨감이 가라앉았으니까 볼륨감을 좀 줍시다 라고 해서 권하면 이 사람은 속으로 나 진짜 볼륨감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은데 왜 나한테 볼륨감이야? 근데 이 사람한테 고객님은 모발 자체가 좀 차분한 거, 좀 더 차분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니면 염색에 의해서 모발이 건조해지니까 염색 샴푸를 했으면 좋겠다. 아닌가? 아니면 고객님은 머리숱이 되게 많잖아요. 보면 피지가 좀 많아. 그래서 두피용 샴푸를 사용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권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볼륨 바스는 아니다라는 거. 이해가죠? 괜찮아, 괜찮아. 그냥 편하게 해요. 괜찮아. 뭐 이해가죠? 그래서 고객을 알아야 된다. 이건 어떻게 되냐? 고객의 니즈는, 고객이 원하는 니즈는 손동작에서 이미 보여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네.
이해 갑니까?
네.
네. 그래서 고객은 이제 알았어요. 이 고객이 어떤 걸 원하는지. 이 시간이 흐르는 동안 알았어요. 안 다음에 고객 옆에 앉습니다. 고객 옆에 앉아서 고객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옆에서 앉아야 될까? 고객하고 가장 편한 눈높이를 맞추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내 말을 들어줄 수 있게끔 가장 편한 눈높이에. 지금 여러분들이 하면은 좀 불편할 거예요. 내가 앉아서 위에 보니까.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편합니다. 보기가. 그렇죠? 이렇게 눈높이를 맞춥니다. 그리고 사람은 편안하게, 내가 이렇게 하고 고객님하고 옹쌤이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면 옹쌤이가 싫어합니다. 왜? 이 사람은 계속 주의가, 내 말에 주의를 못 갖고 내가 불편할 텐데 라고 생각한다고. 다리가 저릴 텐데, 막 다리가 저릴 텐데 이럴 거라고. 그러니까 옆자리에 앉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서 고객과 편한 눈높이를 맞추면서 고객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간단한 스킨십이 있어도 상당히 좋아요. 마사지를 한다거나, 그리고 고객한테 핸드 마사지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손 맞으면서 이야기도 상관없고, 어차피 친해지기 위한 거니까. 그래서 고객 눈높이에 맞춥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지금 말하는 톤은 말 톤이 굉장히 빠르지 않습니다. 지금. 그리고 목소리가 되게 크지 않습니다. 이유는 내 말에 더 주의를 기울이게 하기 위해서. 내 템포와 내 억양에 따라서 상대방이 귀를 기울일 수 있게끔. 사실 상당한 스킬이 필요해요. 아까 엉쌤이랑 수임이한테 물어봤을 때 내가 원하는 듣고 싶었던 가장 큰 거는 억양이야. 억양과 제스처와 톤이었어요. 톤. 왜 그 사람은 말을 들었는데 말만 듣고도 홈쇼핑에서 왜 사고 싶었는가? 이 사람이 강약 조절을 했다라는 거지. 어쩔 때는 좀, 고객님, 어떻게 하죠? 지금 마감이 임박했습니다. 지금 수량이 몇 개밖에 안 남았네요. 지금 망설이시지 마시고 정말 후회 안 하시거든요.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때는 굉장히 빨리 가. 고객이 지루하지 않게끔. 근데 제품 설명할 때는 이거 제가 써봤는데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템포를 맞춥니다. 그래서 말 억양과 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루아침에 만들어질 수는 사실은 없어요. 본인이 부단하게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거. 뭐 예를 들을까요? 유진 씨 같은 경우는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고객들이 이야기할 때 소곤소곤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본인이 주위가 시끄러우면 본인조차가 집중을 못해. 그러니까 조용한 데에서 단둘이 있거나 소곤소곤하게 이야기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거지. 그렇지만 수임이 같은 경우는 옆에 있든 말든지 간에 <laughs> 그냥 쩌렁쩌렁 쩌렁쩌렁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옆에 앉아서 내가 원하는 고객한테 원하는 목소리 톤과 억양과 적절한 제스처를 사용해서 고객들한테 설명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 아까 나왔죠. 공감대 형성하고 체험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설명을 해라. 설명을 해야 됩니다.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해야 됩니다. 이때 제품을 가져가죠. 아마 과거에 보셨을 겁니다. 우리 철종 실장님이랑 또 우리 선원 선생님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바스, 트리트먼트, 또 뭐 때르미유 제품, 마무리제 싹 들고 갑니다. 들고 가서 들고 갈까요?